주연아, 너 베들레헴이 뭔지 알아? 베들레헴 그게 뭐야? 연예인이야? 아니, 베들레헴은 동네 이름이야. 오늘은 형이 베들레헴이라는 어느 동네에서 동네의 어느 마구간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마구간에 어떤 동물들이 모여있나 같이 가볼까? 동물
아이고 허리야. 내 배고픈데 밥은 언제쯤 주려나?
어, 소리가 안 나와.
해야지. 네, 네. 아이고 깜짝이야. 야, 야, 어디 갔어? 야, 야, 네, 네. 네, 네. 네, 여기야? 어디야? 여기야? 여기 계신 거야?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며?
뭐라고? 누가 태어나셨다고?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 말이야.
맞아, 우리 지키던 혼자 아저씨들이.
그래, 나 혼자서 양을 돌보라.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뭐야? 난 늑대가 나타날까봐.
난 그, 늑대 다 늑대 때문에. 그래, 나도 늑대가 무서워. 덜덜.
그랬구나. 지금 내 밥그릇에 아기가 누워있긴 하지. 이름이 예수라고 했어. 우리 주인이 사랑하는 마리아 아가씨가 조금 전에 나왔지. 휴, 아기를 낳기까지 정말 힘들었다고. 어? 무슨 일인데? 우리 주인 아저씨 요셉은 마리아 아가씨를 사랑했어. 결혼을 하기로 했거든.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 아가씨가 아기를 가진 것 같았어. 결혼도 하기 전인데 말이야.
그래, 속상했겠다.
요셉 아저씨는 너무 속상했지만 조용히 헤어지기로 마음먹었어.
그런데 말이야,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났어. 정말 빛나는 사람이었지? 이렇게 말했어. 빈방이 없다면 다들 문을 안 열어주지 뭐야. 그래서
그래서?
결국 아기가 태어나기 직전에 사정사정해서 이 마구간에 들어오게 된 거라고. 아, 그렇구나.
아, 그랬구나.
그리고 그 아기는 내 밥그릇인 구유를 차지한 거고.
우와, 그래 바로 그 빛난 천사가 우리 목자 아저씨들에게도 말했어.
뭐라고 했는데?
나도 몰라.
올라가야 돼.
목자들아, 너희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바로 그 아기가 구원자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안이다. 아, 우와, 너는 정말 좋겠다. 내 구유를 그렇게 귀한 녀석께 줄 수 있었잖아.
그, 그렇지 않, 내가 그 구유를 내가 양보했지. 난이 깔 수 있었다고.
여기구나. 바로 여기가 왕중의 왕이 태어나신 곳이구나.
너희들은 누구야?
우리는 덕이 많 정말이라 똑똑한 박점진 세원을 모시고 왔지.
박사님들은 반짝이는 큰 별을 보고 어, 유대인 왕이 태어난 것을 알았어. 그래서 선물을 싣고 경배하러 온 거야.
진짜 박사님 같아. 우와, 정말이네.
우린 왕이라면 정말 정말 크고 멋진 궁전에 계실 줄 알았어.
그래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왕국으로 갔었지. 그런데 거기 계시지 않았어.
박사님들은 다시 반짝이는 큰 별을 보고 길을 걸었고, 반짝이는 큰 별은 여기 마구간에서 멈췄어. 누구나 가까이 만날 수 있고 직접 경배할 수 있는 이곳에서 말이야.
드디어 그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기뻐.
우리도 어서 경배를 드리자.
아기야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천사들도 큰 별을 알고. 우와, 아기 예수님이 내 구유에 누워 계시다니.
우리 함께 예수님 생일 축하하자.
이때, 이때 나오나
주연아, 동물들이 모인 이날은 바로 무슨 날이었을까?
예수님 생일.
맞아, 이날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예수님 생일이야. 우리도 함께 축하드리자.
우리 축하드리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아, 아, 아.